읽어볼게요. 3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1부터 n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혀있는 n개의 공이 들어있대.
예.
주머니에서 임의로 3개를 동시에 꺼낼 때 꺼낸 공에 적힌 수와 최대값과 최소값이 합이 n일 확률이 5분의 1이 되도록 하는 모든 n의 값을. 그러면은 n이 모든 n이니까 두 개 이상일 거라고 예상이 되겠지, 그치?
네.
한번 생각을 해보자.
예.
N이라는 거는 지금 미지수지. 짝수일 수도 있고 홀수일 수도 있는데 우선 짝수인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
예.
3 이상이라 했으니까 한번 예를 들어보자. 만약에 6이다. 그러면 1, 2, 3, 4, 5, 6 이렇게 되지. 그렇지?
예.
그러면 최대값과 최소값이 합이 n이다. 그러면 6이 돼야 되겠지. 6하고 0이 지금 자연수라 했으니까 0은 있을 수 없으니까 얘는 짝이 없겠네. 그렇지? 그러면 뭘 뽑아야 돼? 1하고 5를 뽑아야 돼요.
네.
이해돼 안 돼?
예.
그러면 경우의 수는 몇 개가 지금 그 사이공 2가 뽑힐 수 있고 나머지 이제 1하고 5는 정해져 버렸으니까 나머지는 3개가 뽑히겠지. 그치?
예.
세 가지 경우가 있겠지. 1, 5, 2, 1, 5, 3, 1, 5, 4 이렇게.
네.
근데 또 6이 되는 경우는 n하고 2하고 4가 되는 경우가 있을 거야. 그치? 이렇게. 그럼 그때 경우수는 뭐라고? 하나밖에 없어요. 그치? 가운데.
네.
그럼 이 숫자 구성을 볼게요. 만약에 n이 짝수라고 놓으면은 어떻게 되냐? 전 거하고 첫 번째 거 더하고 전전 거하고 두 번째 거 더하고 한데 뭐가 비어버려? 가운데 수가 선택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같은 공을 두 개를 뽑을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는. 이해될까 안 될까?
예.
얘를 그러면 이제 숫자로 나타내 버리면 어떻게 하냐? n이라고 나타낼 것이고 얘 가운데 수니까 2분의 n이다. 이해되는데?
네.
그 다음에 얘는 2분의 n 더하기 1이고 n은 2분의 n 빼기 1이다. 이해되는데? 되지? 7이라고 나타나는 것 같아서 n으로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점점점점점 가서 n은 n보다 작은 수다. n은 1이다. 그치? 그 다음에 여기 n-2까지 써줄게. 여기 n-2다. 이렇게 되겠지. n-2가 아니라 2지.
예.
그럼 뽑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이렇게 1하고 1하고 이렇게 가면은 최대 최소값이 n이 될 거예요. 이해되는데?
예.
그 다음에 2하고 n-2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렇게 될 거야.
그치?
예.
그러면 여기서부터 생각하자. 이 두 개를 선택하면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돼? 얘 둘이는 선택돼 있어. 그러면 가운데 하나밖에 선택할 수가 없다. 그래서 집합이 딱 이거 하나밖에 안 나온다. 그치? 그래서 한 가지야. 그 다음에 양옆으로 갈라졌어. 그러면 이 숫자하고 이 숫자 사이에는 몇 가지가 있다? 숫자가 세 가지가 있다. 그치? 쭉쭉쭉 가다 보면 이제 마지막에 얘를, 그러니까 하나, 세 개. 홀수가 돼버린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 다음 수는 당연히 두 개가 더 플러스 되니까 5가 될 거예요. 그치? 그래서 이때 n이 짝수일 때는 어떻게 되냐? 가운데 거 양옆 거 하면은 하나, 그 다음에 다음 거 하면은 세 개, 다음 거 하면은 5 넘어가는데 얼마까지 더하냐? 얼마까지 더할 것 같아? 여기까지 더하겠지. 마지막 제일 큰 수가 이거니까, 그치? 이때는 그러면 숫자가 가운데 있는 숫자가 몇 개가 될까요? 이 사이에 있는 숫자가.
다섯 가지?
지금 이거 문자로 표시되어 있어요. 지금 다섯 가지가 아니라 문자로 표시되어 있다고요. 지금 이거는 A로 된 거고 이제 문자로 표시됐을 때 어떻게 되냐고. 봐. A랑 A랑 선택을 했어요. 이해돼 안 돼?
예.
그 다음에 A는 선택을 할 수가 없어. 숫자를 몇 개 빼버리면 된다고? 선택된 거 다시 선택 못하지? 두 개 빼고 A, N까지 빼고 몇 개를 뺀다고?
세 개?
세 개를 빼. 그래서 n-3개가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야. 이해돼 안 돼?
예.
우선 알아야 될 게 k는 1부터 n까지 2k-1 이게 뭐야? 바로 홀수예요. 홀수. 홀수를 더하면 얼마가 된다? 바로 n의 제곱이 돼버린다. 무슨 말이냐? 1은 1의 제곱이지. 1 더하기 4는 2의 제곱이 돼버려. 여기다가 4에다가 5 더하니까 9가 돼버리네. 얼마가 돼버려? 3의 제곱이 돼버린다. 이해돼?
예.
그러면 이거 항수만 찾으면 돼요. 항수. 항수를 찾아볼게요. 우선 기본적으로 이거 홀수의 일반식은 2k-1이라고 적어요. 그쵸?
예.
이게 끝이 얼마라고? n-3이야. 이해돼 안 돼?
예.
됐어요?
예.
그러면 넘겨주니까 2k는 n-2가 될 것이고 k는 2분의 n-2가 된다. 이해돼 안 돼?
예.
아까 n의 제곱이랬으니까 k가 1부터 n까지인데 지금 언제까지야? 2분의 n-2항까지네. 그치?
예.
여기다 대입시켜주니까 바로 2분의 n-2의 제곱이 돼버린다. 4분의 제곱이 되니까. 그치? 다시 2분의 n-2의 제곱 이렇게 돼버린다. 이해될까 안 될까?
예.
n은 4분의 n-2의 제곱이에요.
예.
그러면 n개에서 3개 뽑는 경우수는 뭐냐? 지금 임의로 3개 뽑는 경우수는 뭐야? 3팩.
nc3이 되겠지.
예.
N은 n, n-1, n- 얼마야? 2, 그 다음에 6 이렇게 될 거야. 3팩이니까. 그치?
예.
이해돼요? 그러면 이 짝수일 때 5분의 1 확률이 나올 것은 전체 6분의 n, n-1, n-2분의 4분의 n-2 제곱을 이렇게 표시할게요. 왜냐하면 약분시켜주기 위해서요. 그쵸?
예.
됐어요? 이게 얼마라고? 5분의 1이래요. 그쵸?
네.
그러면 얘 둘이 곱한 거, 얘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6n-2는 4n n-4, 지금 이 둘이 곱하니까 4n n-1 이게 얼마라고? 5분의 1이래요. 그쵸?
네.
곱해주니까 30n-2는 얼마다고? 4n n-1 이렇게 된다고 해.
네.
됐어요? 이제 이 부분들은 필요 없으니까 넘겨줘서 계산을 때 쓸게요. 계산을 딱 써버리면 30n 마이너스 60은 4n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가 돼? 4n 이렇게 된다. 이해되는데 4n의 제곱은 마이너스 34n 더하기 60이 돼버린다. 이렇게 되겠지?
네.
이게 0이 돼요. 짝수니까 2n의 제곱 마이너스 17n은 얼마가 돼? 30 더하기 30은 얼마가 된다고? 0이 된다고. 그치?
네.
2, 1, 17이 되려면 6하고 5 되면 되겠네. 12, 5 해가지고 17이 되겠지? 둘 다 마이너스 써주면 되고.
네.
따라서 2n 마이너스 5, n 마이너스 6은 0이다. 근데 얼마라고? 바로 n은 2분의 5하고 n은 6이라 그랬는데 아까 n 얼마라 했어? 짝수라 그랬어요. 짝수. 짝수기 때문에 n은 6이 된다고 해. 됐죠? 짝수인 경우는 n이 6이다. 짝수인 경우는 지금 우리 짝수인 경우는 n은 6이다. 이렇게 되겠지.
예.
뭐 홀수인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1, 2, 예를 들어 볼게요. 4, n이 홀수. 5, 6, 7 잡아볼게요. 7하고 0하고는 0이 없으니까 얘는 제외될 거야. 그치? 그러면 1하고 6, 2하고 5, 3하고 4 이렇게. 가운데 수가 없어버리네. 이해돼?
네.
그럼 이 중간의 수가 2분의 7이라고 잡아보자. 그러면 n은 자연수야 아니야? 아니지.
네.
여기다가 4가 되려면 얼마가 돼? 더하기 2분의 1. 3이 되려면 빼기 2분의 1. 5가 되려면 더하기 2분의 3. 2가 되려면 빼기 2분의 3을 해줘야, 이 숫자에다가 해줘야지만 뭐가 된다고? 5, 4, 3, 2, 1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얘를 한번 n으로 표현해 볼게. n이야.
네.
n-1이야. n-2겠지. 그 다음에 여기 중간수가 얼마라고? 바로 2분의 n은 존재하지 않아요. 중간수가 2분의 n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될 거야. 그치?
예.
플러스 1. 그 다음에 2분의 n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될 거야.
네.
그 다음 수가 뭐가 돼? 바로 2분의 n 플러스 2분의 3이 될 거예요. 이렇게.
네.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전의 수는 2분의 n 빼기 2분의 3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이해돼? 그 다음에 쭉쭉쭉 가다가 얼마가 돼버려? 바로 1하고 2 이렇게 되겠죠? 1부터 2까지 해서 숫자가 n이 홀수이면 이렇게 존재한다고 여기 지금 예를 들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설명을 했어요. 1하고 n하고 n-1하고 하면은 아까 똑같지? 1하고 n-1일 때는 나머지 항이 몇 개가 된다고요? 나머지 이 안에 있는 항이 몇 개가 된다고? 아까 똑같잖아. 이거 골랐어. 골랐어. 얘 못 골라. n개 중에서 몇 개를 빼버린다고?
세 개.
그래서 n-3개, 3이 돼버린다고. 똑같이 n은 똑같아요. 이해돼?
예.
왜냐면 이 중에서 n-3개 중에서 하나 고르는 거니까 n-3이 돼버린다는 거. 이해돼?
예.
애들은 골라져 있잖아. 그럼 그 다음 거는 어떻게 돼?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빼버리니까 n-5가 된다. 이해돼 안 돼?
네.
그래서 n-3, n-5, 그 다음에 쩡쩡쩡 가다가 이제 또 중요해요. 만약에 애 둘이 선택하면 얼마가 돼버린다? 몇 개가 있다 사이에? 있다 없다?
어,
없다. 0이 돼버려. 그러면 그 다음 거 애랑 애랑 선택해버리면 몇 개가 있다? 애 몇 개가 있어?
두 개.
두 개. 아, 애들은 어떻게 된다고? 아까는 홀수의 합이었는데 지금은 짝수의 합이다. 이해 안 돼?
예.
그러면 짝수의 합은 어떻게 구하냐? K는 1부터 n까지 2k라고 잡아요. 짝수는.
예.
그러면 n은 어떻게 되냐? n, n 플러스 1이 돼요. 왜냐하면 k까지의 합이 원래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가 2분의 n, n 플러스 1이잖아. 그쵸?
네.
근데 거기다 2를 곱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고? n, n 플러스 1이 된다고 해.
예.
그럼 우리는 지금 여기다가 뭘 넣어주면 돼? 항수만 넣어주면 돼요. 항수. 여기다가 항수만 넣어주면 된다고. 이해돼?
예.
항수만. 그럼 0부터 2부터 n-3까지 항수는 얼마냐? 바로 뭘로 잡는 거야? 바로 2k로 잡아버려. 그럼 k는 2분의 n-3 항이 돼버린다. 이해될까 안 될까?
예.
됐죠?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가 항수만 집어넣는다니까 그대로 집어넣어버리면 2분의 n-3 이렇게 되겠죠? 곱하기 2분의 n-3 더하기 1 이렇게 돼버린다고 해. 그럼 이거 계산해 주니까 2분의 2 더해 주니까 2분의 n-3 곱하기 2분의 n-1 이렇게 돼버리겠네. 됐어요?
예.
이게 전체의 경우수예요. 그쵸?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이거 2분의 이거 할게요.
그러면 n이 홀수일 때는 경우의 수가 2분의 n 마이너스 3 곱하기 2분의니까 4분의로 바꿀게. N-1 이렇게 됐어요. 그럼 전체 경우 수가 얼마라고? 바로 6분의 n, n-1, n-2 이렇게 됐었죠.
네.
약분 시켜주니까 a 곱해주니까 n은 6분의 n-3 이렇게 될 것이고 n은 4n n-2 이렇게 될 것이야. 얘가 얼마라고? 5분의 1이라고. 그럼 크로스로 같다 하니까 30n-3은 4n n-2, 그쵸?
네.
우선 짝수가 있으니까 짝수로 약분시켜주면 15n-3은 2n n-2. 전개시켜줄게요. 2n의 제곱 마이너스 4n 플러스 15n 플러스 15n이 아니지. 는 4n의 제곱 마이너스 4n, 여기는 15n 마이너스 45 이렇게 될 거야. 됐어요?
네.
그럼 4n의 제곱으로 묶어주면 여기는 마이너스 19n, n은 플러스 45 이렇게 되겠죠. 0. 이제 좀 어렵네. 이거 45 1은 아닐 거고 3하고 15인가? 안 되나? 9, 5인가? 그런 것 같은데 9, 5, 그치?
네.
9, 5도 안 되나? 또 뭐 있어? 15, 3, 1, 45, 1 이렇게 되겠지? 이 숫자는 너무 크고 안 되고, 또 2 곱하면 안 되는데 지금 선생님 뭐가 틀렸냐? 이게 틀렸네. 2n의 제곱이네. 2n. 예, 그치? 이게 틀려서 그러네. 그치?
예.
그러면 얘가 되겠네. 왜냐하면 2, 19 나왔으니까 2, 1 이렇게 나오겠지.
예.
이게 됐어? 그러면 n은 2n 마이너스 9 그 다음에 n-5는 0 되겠지?
예.
N은 2분의 9하고 n은 5가 나오는데 홀수라고 그랬기 때문에 5가 된다. 아까 짝수일 때는 6이고 홀수일 때는 5기 때문에 모든 n의 값은 5 아니면 6이다. 이래한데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된다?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얼마가 된다?
1번.
그치? 5하고 6 됐어요?
네.